둥그렇게 이렇게 둥그렇게 내밀면서 무릎을 오른발 왼발 무릎을 꿇으세요. 꿇은 다음에 어, 엉덩이를 발뒤꿈치 이렇게 앉혀야 돼요. 그렇지. 이 자세, 이, 이 자세 만들어 보세요. 그렇지. 자, 됐나 안 됐나. 엉덩이가 발뒤꿈치에 붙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손이 좀 동그랗게 앞으로 나 있죠? 근데 이마를 손등에 약간 닿는 느낌으로 이렇게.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지?
그렇지.
아니고 이렇게.
어. 그렇지. 손등에 이마가 닿아야 돼요.
이렇게.
손등에. 손등에 이마. 그렇지.
이렇게.
어, 어, 그렇지. 한번 해보세요. 어, 해봐. 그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요렇게. 어, 어. 자, 손등에, 손등에 이제 이마 다 보세요.
아, 그렇게.
어, 됐어. 땅에 놓고, 어, 잘했어. 저쪽 친구로, 이로운 친구도 한번 해보세요. 절해보세요. 어, 자, 그러면 이제 이, 절을 했죠? 그 다음 머리를 들고 몸을 상체를 일으키면서 오른발 왼발도 일으켜서 이 손은 그대로 가지고 가서 공수 자세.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목례만. 헉, 너무 잘했어. 구십 점이야? 구십 점?
무한정.
구십 점이야. 이제 한, 여자친구들은 세 번 만에 백 점인데 남자친구들 이번 한 번만 더 통과하면 두 번 만에 백 점 맞을 수 있어. 자, 통과되나 안 되나 보자. 차렷.
무한정이다.
공수.
음.
자, 손 앞으로 이렇게 둥그렇게 내밀면서 무릎 꿇으세요. 그 다음에 손등에다 이마를 이렇게 절을 하세요. 네, 그 다음에 머리 들고, 머리 들고, 몸 들고 일어나세요. 손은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공수 자세 살짝 바로. 오, 오, 너무 잘했는데 몇 점 줄까?
백 점. 백 점.
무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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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정?
무한정. 백십 점.
무한정. 무한정.
어.
무한정.
백십 점.
무한정.
이쪽 친구가 요청이 들어와서 백십 점 달라고. 아.
무한정.
어.
무한정.
아니 백십 점 줘도 돼. 여자친구들은 백 점 받았는데 무한정 받으면 기분 나쁘잖아.
무한정.
백십 점.
백십 점 박수. 너무 잘했어요.
무한정 하고 싶다.
자, 자, 이제 선생님 보세요. 남자친구들 절 너무 잘했고 여자친구들도 저를 너무 잘했어요. 근데 이제, 어, 아까 절은 상대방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정중하게 이제 상대방을 우리 서로 공경합시다 하는 마음으로 절을 하는데, 이번에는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서로 우리 사이좋게 잘 지내자는 뜻으로 상대방한테 맞절을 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나는 왜 남자친구 남자친구랑
맞절은 동시에 절을 하는 거예요. 남자친구 여자친구 동시에 절을 하는데, 남자친구 자 일어나세요.
얘들아, 쿵쿵하지 마세요.
일어서 여자친구도 일어나세요.
하지 마요.
자, 차렷.
무릎 다쳐요.
자, 남자친구 여자친구 서로 마주 보세요. 여자친구 이쁘죠? 남자친구들 멋있죠? 서로 마주 봤죠? 자, 마주 본 자세로 서로 공수.
공부
자, 서로 이제 지금 맞절을 해보겠습니다. 맞절을 하는데 치마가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자, 맞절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자친구들은 손을 이렇게 올리고 남자친구를 둥그렇게 앞으로 합니다. 차렷, 공수했죠? 자, 지금부터 절을 할게요. 자, 손 올리세요. 남자친구는 손을. 자, 절하세요. 절하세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남자친구도 남자 절을 하고 여자친구는 손이 땅에 닿으면 안 됩니다. 오, 잘했어. 자, 일어나세요. 손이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공수. 오.